알려드립니다. 잠시 후 8시부터 제62회 수원 화성문화제 수상 퍼포먼스 선유몽이 공연됩니다. 정조대왕께서 어머니 혜경궁 홍씨와 함께 시와 음악을 즐기며 유람하시던 방화수류정 아래 연못 용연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빛과 물, 소리와 영상, 그리고 무용의 아름다운 향연, 선유몽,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would like to inform you that the 62nd Suwon Hwaseong Festival Water Performance, 선유몽, will begin at 8 p.m. Set against Yongyeon Pond beneath Banghwasuryujeong Pavilion, where King Jeongjo once enjoyed poetry and music with his mother, this performance brings together light, water, sound, video, and dance. The performance begins now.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피어 있다니. 구절초, 해바라기, 국화꽃, 아주 아름답구나. 아름다워. <laughs> 신하들이 물었네. 조선 최고의 요새를 만드는데 뜬금없이 왜 정자와 연못을 만드는 겁니까? 그것도 이리도 공을 들여 아름답게 말입니다. 아름다움은 능히 적들을 두렵게 한다. 세월이 흘러 내 후손들이 이곳을 찾으면 그들도 알게 되리라. 그 어떤 성곽보다 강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는 걸. 그럼 그들도 꽃을 찾고 버드나무를 즐기는 저 방화수류정과 용머리 바위 아래에 있는 연못, 이곳 용연에서 가을밤 정취에 흠뻑 취하지 않겠는가?
좋구나. 좋아. 음.